해외 자산 투자가 활발해지면서 환 전략도 ETF 투자에 있어 중요하게 고민해야 할 부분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투자자분들이 환헤지를 해야 할지 환 노출을 해야 할지, 또 환 노출을 한다면 어떤 환에 노출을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SOL ETF입니다. 오늘은 SOL 미국 S&P500 엔화 노출은 어떤 상품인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눈여겨봐야 할 환전략이라고 하면 단연 엔화 노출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달러화도 원화도 엔화 대비 극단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고 앞으로 상승 잠재력이 큰 환은 엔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두 번 연속 인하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금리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점도 원화 대비 엔화 가치의 회복을 전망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엔화를 단독으로 투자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솔은 S&P 500에 투자하면서 엔화 노출도를 가져가는 혼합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엔화의 단독 투자가 어려운 이유는 최근 엔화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회복 가능성이 큰 것은 사실이지만 환율에는 굉장히 다양한 영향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회복 시점을 정확히 전망하기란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엔화에 단독으로 투자하는 ETF 상품의 경우 개인들의 관심도가 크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솔은 왜 S&P 500을 엔화와 최고의 파트너라고 생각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S&P 500의 높은 매력도 때문입니다. S&P 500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우상향한 자산입니다. 환율에는 각 국의 경기, 물가, 투자, 금리, 정책과 같은 매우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단기 예측은 쉽지 않고 때문에 장기적인 전략이 필요한데요. S&P 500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퇴직연금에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변함없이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환전략은 장기적으로 투자 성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 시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단기 예측은 어렵고 인내심이 필요한 만큼 장기 우상향하는 자산과 가장 어울린다 할 수 있겠습니다. S&P 500과 엔화가 최고의 파트너인 두 번째 이유는 S&P 500은 그 자체로도 안정적이고 좋은 투자 자산이지만 엔화가 S&P 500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8월 초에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엔화 강세로 몸살을 앓았던 것 기억하실 텐데요. 향후에 엔화 강세 시기가 오면 이제 다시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로 글로벌 증시 변동성이 확대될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저희가 엔화 노출도를 가지고 있다면 이 변동성을 헤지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S&P 500을 장기적으로 보유하고자 하는 분들께 더 안정적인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SOL 미국 S&P500 엔화 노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매력적인 장기 투자 수단인 S&P 500에 투자하면서 엔화의 반등 시점이 오면 추가 수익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SOL 미국 S&P500 엔화 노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